안녕하세요. BTS 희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일단 책상에서 찍게 되는데요. 오늘은 제가 책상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. 먼저 이거는 립 제품인데요. 하나는 이거는 니베아 거가 두 개 있고요. 이거는 방탄소년단 정국 오빠가 쓰는 거고, 이거는 그냥 친구가 준 건데요. 윤기가, 어? 윤기? 아, 슈가 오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그냥 뭔가 싹 이렇게 윤기가 잘잘 흐르고, 아, 부끄럽네. 뭔가 좀 윤기라 그러니까. 그리고 이거는 이제 틴트 립글로즈인데요. <coughs> 분리 형식이 아니네요. 이거는 네, 아무튼 이거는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시다시피 분리형 오일 틴트입니다. 베란다에 있어! 베란다! 아무튼 이거는 제가 친구한테 받은 건데요. 좀 의심적어요. 왜냐면 걔랑 별로 안 친하거든요. 아무튼 립 속에는 여기서 끝이고요. 그 다음은 와, 자, 이거는 헤어로빗인데요. 앞머리가 있어서요. 이렇게 말았습니다. 그 다음은 퍼프고, 이거 아무튼 여기는 선 종류? 선? 그런 종류예요. 그 다음은요. 이건데요. 이건 핸드크림입니다. 이 향은 모르겠고, 아무튼 저는 립이나 아니면은 핸드크림 이런 거 킬러라서 있고요. 그 다음 마지막으로 얘는 soothing 젤이에요. Soothing 젤. 이거는 엄마가 크림 다 쓰고 이제 다 쓰면 통이 남잖아요. 남은 통에다가 제가 깨끗하게 씻고 그거를 반복을 해서 soothing 젤을 넣었고요. 피부 정화시킬 때 피부가 엄청 따갑거나 그럴 때 <laughs> 발라서 요새는 잘 안 바르고 있네요. 맨날 발라지 발라지 하는데도 까먹고 또 귀찮고 그렇잖아요. 그래서 잘 안 바르게 돼 있습니다.
이건 동생 핸드폰입니다. 원래는 제 거였지만 이거는 헤어젤입니다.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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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오늘의 베스트는 뿅! 이겁니다. 제가 아무래도 아미입니다. 제가 부계정이 솔직히 여기에선 부계정인데 제가 부끄럽지만 <laughs> 제 핸드폰이 아이폰이거든요. 제가 이 핸드폰 닉네임이 BTS 아미입니다. 그래서 아미라서 정국이 오빠가 쓰는, 정국이 오빠가 니베아랑 또 뭐 쓴다 그랬는데 아무튼 이거 제가 똑같은 걸 가지고 있었어요. 똑같은 색과 똑같은 향을 쓰더라고요. 방탄 오빠가, 정국이 오빠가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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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이거를 골랐고요. 두 번째는 이건데요. 저랑 별로 안 친한 친구가 준 거지만 그래도 얘만큼 발색이 좀 쩌네요. 발색 쩌는 건 얘고, 수분력이라든지 그런 거는 아까 제가 첫 번째로 골랐던 건데요. 얘는 색깔이 좀 코랄색이라고 해야 되나? 아무튼 그런 색입니다. 오. Good. 그 다음은 이건데요. 얘는 느낌이나 그런 것도 얘가 좀 짱인 것 같아요. 슈미 슈미 슈미라. 저는 일단 최애 개인 팬이 아닌 단체 팬 최애는요 BTS 방탄 오빠들이고요. 차에는 위너입니다. 위너. 위너는 강승윤님, 원래 강승윤님만 알고 있어서 강승윤님만 좋아했었지만 다 알게 되면서 다 좋았습니다. 그러면은 영상을 재밌게 보셨으면은 구독, 끝, 좋아요, 구독, 라이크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그러면은 안녕.